최근 블랙핑크 로제가 솔로로 출격하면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로제가 뜨면서 함께 거론되는 한 인물이 있습니다. 최근 아는 형님에 나와서 로제의 절친으로 놀라운 케미를 보여준 혜리인데요. 혜리는 걸스데이 이후 예능과 연기에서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어 많이 알려졌지만 그동안 우리가 잘 몰랐던 혜리에 대해서 하나둘씩 알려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화려한 아이돌 생활을 끝내고 제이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 혜리의 다섯 가지 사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찐우정을 자랑하는 혜리와 로제입니다. 두 사람은 가요계에선 이미 소문난 절친으로 유명합니다. 이런 찐우정이 최근 아는 형님을 통해 여실히 드러났는데요. 혜리의 출연 자체도 로제의 부탁 때문이었고 회사에 얘기도 안 하고 출연을 결정했다고 밝혀 놀라움을 더했습니다. 특히 두 사람의 로맨틱한 감동 실화들이 화제가 되었는데, 로제는 혜리의 지방 촬영이 있을 때마다 잊지 않고 연락을 보내는 것은 물론 혜리의 생일에 집으로 꽃다발을 보내기 위해 직접 혜리 동생의 에스엔에스를 찾아 디엠까지 보냈다고 고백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혜리의 정성도 이에 뒤지지 않습니다. 로제의 뮤직비디오 촬영장에 커피차를 보내는가 하면 티를 낸 적이 없음에도 로제가 힘들다는 사실을 귀신같이 알아채 위로하는 세심함도 보였는데요. 로제는 이를 회상하며 고마움에 결국 눈물까지 흘렸습니다. 이런 두 사람의 우정에 감동한 시청자들은 예쁜 애 옆에 예쁜 애, 끼리끼리라더니 둘 다 너무 좋은 사람 같다며 끈끈한 우정을 응원했습니다. 더불어 로제의 귀여운 발언도 두 사람의 우정을 증명했는데요. 혜리는 항상 로제를 만나면 밥을 사줬다고 했습니다. 항상 밥을 사는 혜리에게 로제는 부담감을 느끼며 우리 자주 만날 것 같으니까 이제 더치페이 해요라고 선언했다고 했는데요. 이에 혜리는 로제의 밥을 사주기 위해서라도 열심히 일하겠다라고 답변하며 듬직한 언니의 모습을 뽐냈는데요. 네티즌들은 이렇게 귀여운 모습에 서로 안 좋아할 수가 없는 듯 앞으로도 같이 자주 나왔으면 등 앞으로 보여줄 케미도 기대하는 중입니다. 두 번째는 연애까지 잘하는 파워 연예인 혜리가 전한 백만 유튜버 소식입니다. 혜리는 데뷔 이래로 거의 모든 분야에서 만능 엔터테이너로 활약해왔습니다. 걸스데이로 데뷔해 안정적인 춤과 노래 실력을 선보였고 각종 예능에서는 귀여움과 털털함을 종횡무진으로 넘나드는 감초 역할을 톡톡히 했는데요. 연기자로서도 점차 두각을 드러내더니 이제는 백만 유튜버가 되었습니다. 혜리는 솔직하고 털털한 모습으로 먹방, 뷰티, 쇼핑, 여행, 피트니스 등 전 연령층의 흥미를 자극했는데요. 시청자들이 원하는 콘텐츠가 있다면 이를 직접 제작하고 소통하는 열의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저 좀 더 다양한 모습으로 팬들과 소통하기 위해 채널을 개설했던 혜리는 일 년 반이라는 짧은 기간 만에 골드 버튼을 받았습니다. 혜리의 솔직한 모습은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데요. 혜리라는 정직한 채널명이 적힌 골드 버튼의 구독자들은 그것마저 혜리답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심지어는 꿀호떡을 먹다가 갑작스레 진행하게 된 언박싱이라 모두가 웃음을 감추지 못했고 걸스데이 미나 역시 시작부터 꿀호떡 먹고 있는 거 리얼이네라며 유쾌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내 목표는 다이아 버튼이라고 밝힌 혜리는 사실 연애까지 잘하는 진정 파워 연예인입니다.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에 출연하며 인연을 맺은 류준열과 혜리의 열애 인정 당시 사실은 어남류였네, 내 택이 돌려줘 등 뜨거운 관심을 받았는데요. 두 사람은 한 차례 일었던 결별설이 무색하게 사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데이트 목격담이 올라올 정도로 변함없는 사랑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를 목격한 관계자는 무더운 날에도 다정다감했다. 사람도 많았을 텐데 크게 의식하지 않았다며 두 사람의 애정전선에 힘을 실었습니다. 세 번째는 혜리의 놀토 진짜 하차 이유입니다. 혜리는 놀라운 토요일의 원년 멤버로 무려 이 년 칠 개월 동안 자리를 지키며 단연컨대 놀토의 일 등 공신이 되었는데, 그런 그녀가 갑작스럽게 전한 하차 소식에 모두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대외적으로는 연기에 집중하기 위해 하차한다고 알려졌지만 그녀의 브이로그를 통해 진짜 속마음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혜리는 놀토를 촬영하며 두 번의 슬럼프를 겪었다라며 고충을 털어놨습니다. 특히 드라마 촬영 당시 겪었던 슬럼프를 떠올리며 둘 다 잘하고 싶었는데 둘 다 못해서 민폐 같았다라고 솔직하게 고백했고, 원래 하는 작품 활동에서 인정을 받아야 예능에서도 인정받을 것 같았다 라고 덧붙이며 팬들의 마음을 찡하게 했는데요. 이에 네티즌들은 밝게만 보였는데 속앓이를 많이 한 모양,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작품 활동에 전념했으면 좋겠다라며 그녀를 위로했습니다. 현재 혜리는 예고한 대로 인기 웹툰 간 떨어지는 동거의 주연으로 활약 중일 뿐만 아니라 꽃 피면 달 생각하고로 첫 사극 소식까지 전하며 연기 열정을 마음껏 뽐내는 중입니다. 이렇게 쏟아지는 작품 소식에 현빈과의 일화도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현빈은 당시 신인 배우였던 혜리의 눈물 연기를 도와주기 위해 우는 사람 보면 눈물 나요? 라며 직접 울려고 했던 일화도 다시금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상형으로 현빈을 꼽아왔던 혜리는 정말 놀랍고 존경스러웠다라며 고마움을 전했는데요. 이를 접한 네티즌들은 진짜 선배 모먼트네 멋있다. 이랬던 혜리가 지금은 십 초 만에 눈물을 흘리는 프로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네 번째는 기부천사 혜리입니다. 혜리는 평소에도 나무랄 데 없는 인성으로 십 년 동안 별탈 없이 활동을 이어왔는데요. 지나치게 땀을 흘리며 힘들어하는 엠씨에게 몰래 휴지를 건네거나 기둥에 부딪힐 뻔한 기자를 순간적으로 잡는 센스를 보이는 등 카메라 뒤에서의 인성이 더욱 빛나는 스타입니다. 그런 그녀는 기부를 통해 남들을 돕는 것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코로나 피해를 돕기 위해 일억을 기부하는가 하면 소아암 환자를 위해 직접 머리카락을 잘라 기부하는 모습까지 보였는데요.
이처럼 한결같은 인성의 네티즌들은 이렇게 꾸준한 걸 보면 보여주기식은 절대 아니다. 금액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 너무 큰 금액이라 더 대단하다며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더욱 놀랄만한 사실은 따로 있는데요. 바로 혜리가 유니세프 아너스클럽의 최연소 회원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세계 어린이를 위해 일억 원 이상 기부한 후원자들만 가입할 수 있는 것으로 김연아, 방탄소년단 진, 원빈 등이 소속되어 있다고 밝혀져 놀라움을 더했습니다. 혜리는 가진 거에 비해서 되게 많은 걸 누리고 있다고 생각해서 부끄럽다며 여러 나라 팬들의 사랑으로 지금의 자리까지 올 수 있어 그 사랑에 조금이나마 보답하고 싶었다고 소감을 전했는데요. 이에 팬들은 이쯤 되면 천사 아닐까? 예쁜 얼굴 닮긴 틀렸으니 예쁜 마음이라도 닮아야겠다라며 그녀의 고운 심성에 감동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공부까지 잘하는 효심 가득한 백억 소녀 혜리입니다. 그녀는 진짜 사나이에 출연해 기습애교 하나로 차라리 날 죽여라, 영상이 안 끝난다 등의 폭발적인 반응을 받으며 스타덤에 올랐고, 이 덕분에 혜리의 단독 광고 출연료는 이억으로 훌쩍 뛰었는데요. 이후 응팔덕선이라는 인생캐를 맡으며 단연 광고 퀸으로 자리 잡은 그녀는 백억 소녀라는 타이틀까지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광고비의 행방이 또 한 번 주목을 받았습니다. 어린 시절 단칸방에 살기도 하고 가족들이 흩어진 적도 있었던 혜리가 열심히 번 돈으로 부모님께 집을 마련해드린 것인데요. 집 크기를 두 배로 넓혔는데도 전세로 계약했다고 밝혀져 혜리의 효심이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효녀 혜리는 사실 학창시절 공부까지 잘했던 엄친딸이었습니다. 가족을 서울로 이사시켜주고 싶어 진짜 열심히 공부했다던 혜리의 말을 증명하듯 성적표에서 수와 우가 아닌 다른 성적은 찾아볼 수도 없었는데 혜리는 평범한 학생이었던 만큼 성적도 평범했다며 겸손한 모습까지 보였습니다. 팬들은 어떻게 저렇게 완벽하냐? 다 가졌네 다 가졌어라며 그녀를 부러워했는데요. 더불어 방송부, 신문부, 댄스부, 축구부 등 학교 활동도 소홀히 하지 않았고 전교 회장 경력은 물론 매년 학급 임원 자리를 놓치지 않았다고 알려져 모두의 박수를 받았습니다. 이에 혜리는 감투를 좋아한다며 유쾌하게 반응했고 네티즌들은 연예인 안 했어도 잘 살았겠다며 그녀의 엄청난 스펙에 감탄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매력을 뽐내는 혜리가 최근 놀토의 게스트로 깜짝 출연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다시 한번 화제를 모았는데요. 팬들은 앞으로의 다양한 활약 역시 기대하며 곧 방영될 간 떨어지는 동거를 하염없이 기다리는 중입니다.